뚜뚜뚜뚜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점심에 동영상을 찍었는데요. 지금도 밤이니까 공포 특집으로 하겠습니다. 바로 이거 아십니까? 제가 진짜 무서워, 진짜 진짜 무서워했던 이 공포의 터널 해봅시다. 왜 이러지? 자, 갑니다. 어? 아, 왜 이럴까? 왜 이러지? 왜 이럴까? 아, 왜 이럴까? 왜 이럴까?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응? 그러면 안 돼요. 제발요. 아, 안 돼요. 아이고. 됐다. 이번에 되겠지? 잠깐만요. 응. 이거, 아이, 안 될 리가 없지. 다시 껐다 들어오면 되지. 끝이야, 되지? 되지. 뭐지? 뭐지? 이거 너무한데. 아니, 이거 너무하잖아. 안 돼, 안 돼, 이거. 이제 되지. 이제 되지. 되지, 제발. 된다, 된다. 된다, 된다. 됐다, 됐다. 됐어요. 됐어요. 이제 갈게요. 진짜 제가 진짜 무서워했던, 진짜. 왜 이래. 일단 총이 어디인지 알죠? 두 개, 아니, 세 개인가? 두 개인가? 아니. 두 쪽 정도? 그치? 친구야? 왜 그래? 오, 뭐야? 뭐야, 뭐야. 없지?
<laughs> 슬렌더맨! 야, 친구야. 아, 친구야, 그러면 여기를 떠주면 되지. 왜 안 닫아줘? 왜 안 열려줘? 친구야, 좀 봐주지. 아, 친구야, 봐줘, 봐줘, 봐줘. 됐다. 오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친구야. 아, 네! 봐주세요. 아. 친구야. 친구 어디 갔지? 어, 친구 갔나 보다. 아닌가? 아니면 비닐통, 이거. 아, 좋다. 이제 평화로워. 평화로워. 아니야, 이럴 때가 아니야. 쓰레기통? 쓰레기통! 엥? 뭐야?
산장의 웨딩드레스는 제가 골라드리겠습니다.
아예 다시 들어가면 되지. 아, 왜 이러지? 아, 이거 튕겼나봐. 아, 이거, 아, 진짜 이거 딴 거 해야겠다. 뭐야, 이거?
아, 이건 그거나. 아, 이거. 왜 이렇게 튀기지, 이거? 아, 무서운 할머니는 했고. 아우, TV 소리. 아우, TV 소리. 뭐야, 이거? 이건 됐고. 왜 이렇게 할 게 없어? 이렇게, 아니, 뭐야, 아, 이거 했지? 왜 이렇게 없어? 뭐야, 이거? 김혜원 할아버지 댁. 이거 하자. 이거 할 거예요? 이거 할 거예요. 자, 그때 할머니였는데, 이번에는 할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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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? 할아버지 다리가 없으셔! 어떡해! 어떡해! 틀니다, 틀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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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레잉, 레잉. 우와. TV에 빨려든다. 뭐야. 점프, 아! 액. 점프! 점프! 아우, 뭐야! 아우, 왜 초보됐지? 2편 갈게요.